손내리도 어떡하지?
근데 숨내님이랑 이번에 사이드 잘 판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나이스였어요.
아니 진짜 유혹을 당할 줄이야. <laughs> 나 거의 죽는 줄 알았는데.
아니 유혹할게 이랬는데 바로 낙사해버리더라. <laughs>
<laughs> 왜 튀어요?
<laughs> 진짜
<laughs>
아.
이제 부끄럽지 않도록 같이 낙사를 해줬네.
음.
아, <clears throat>
쇼츠 각 지렸다. 오늘 소스 너무 많다. <laughs>
그니까.
<laughs>
녹화 안 했으면 어쩔 뻔했어.
<laughs> 아, 근데 상대는 별로 기분 안 좋을 것 같은데? <laughs> 내가 너무 많이 눌려가지고. 애들 다 눈 질끈 감고 하고 있는 것 같은데? 이 악물고?
아, 우리 낙사는 재밌었는데 저기 낙사는 갑분싸 됐을 것 같은데.
그니까.
<laughs>
<laughs> 우리 낙산 재밌었대. <laughs>
네.
음.
화이팅, 화이팅.
화이팅.
우리 아나 세상에서 제일 느림.
그니까 할머니 어쩔 수 없어. 뭐야, 볼이네?
레킹볼.
도전.
볼볼볼.
어?
볼트.
아, 손 빠짐.
잘 갈랐는데? 잠깐만.
헬베.
나이스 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어, 우리 윈스턴 어디 갔어 또? 어, 갖고 온.
우리 윈스턴 어디 갔냐?
어, 산책, 산책, 산책.
나이스.
아,
와, 힐 밴 나이스인데?
산책, 산책.
산책.
힐 밴 미쳤다 진짜.
나이스.
깜짝 놀랐네.
와.
나도 깜짝 놀랐어. 다 들어갔어.
네, 여기 낙사가 되네.
<laughs> 아, 우리 윈스턴 더웠다잖아. <laughs> 아, 잠깐 다이빙 할 수도 있지.
<laughs> 네, 맞아요.
이거 나중에
사사디?
나 여기 있으면 안 보이지 않을까?
디코.
힐 밴 보고 너무 신났다.
진짜. <laughs> 에이.
너무 잘 들어가가지고.
여기 짤짤이 baiting 한번 해보죠.
여기.
해저도 나왔어요.
역행 없는 건데.
나이스.
안 보여.
근데 나 좀 무서워.
한번 가를게요.
아나 해킹, 아나 해킹, 아나 해킹. 앞에, 앞에.
프리도, 프리도.
나이스.
해저드, 해저드. 나이스.
배트레.
으아, 벌써 뭐야?
오,
오, 점프
어우, 나이스.
진짜 벌써?
뭐야. 사는 점프.
아니, 펄스가 벌써 돌았어? 이런 양아치 같은.
<laughs> 생각도 못했다.
야, 지금.
<laughs> 양아치.
나 진짜.
아, 나 안 보임. 내가 미는 중.
아,
어.
제가
쏘리 쏘리요.
뽕 있어요?
나 모험 한 번만 할게. 진짜 뭔 말인지 알지?
뽕뽕 가는 뽕뽕. 가자, 가자, 가자.
가자.
나이스.
살려줘, 살려줘!
아이고.
클랜 갈랐어요.
아무도 없어.
저
아니,
살아, 살아.
종치고 갈게요.
다 어디 갔냐, 애들?
<laughs> 나 진짜, 나도 장난치.
아니, 나 잠깐 자리 비웠는데 이렇게 된다고? <laughs> 진짜로?
<laughs>
우리 손보라 살았지?
예.
나 근데 여기 있는 거 들켰거든?
네, 살아있어요.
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요.
<clears throat>
어, 들켰다, 들켰다.
빼야 될 듯, 빼야 될 듯.
오, 나이스.
아니, 안 빼도 돼, 안 빼도 돼.
왔어요, 왔어요.
해피 했어요?
잡았어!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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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야씨.
나이스, 나이스. 가자, 가자.
MP, MP 온, MP 온.
인피 확인? 뛸 수 있어요?
야, 나 여기.
뛰었어요?
캐서디 보여줘.
와, 끊겼어!
아, 죽었어.
오씨.
나 죽었어, 나 죽었어. 오늘 못
아나온, 아나온? 아나온?
와, 박미리 끊겼는데? 예?
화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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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물.
우리 공 다 썼는데?
<laughs>
아씨, 특전 잘못 찍을 뻔했네.
쏘리, 쏘리, 쏘리.
아,
아,
아마 가는 중.
쟤네도 많이 그거 했어. 나노 없고, 랠리 없고, 해저드 궁 없고, 펄스 없고.
나이스. 다 뺐다, 다 뺐다.
석양은 몰라.
석양 안 쓴 것 같아요.
여기까지만 먹을게요. 해저드, 해저드, 해저드.
야, 맥크리 뭐냐, 저거.
해저드.
어우.
해저드 이거 땡길 수 있나?
뭐야.
해저드 피 관리 안 되는데?
정 가는 중. 왼쪽 방에 트레.
해저드 계속 피 관리 안 돼요.
근데 못 잡았어?
아, 나왔다, 나왔다. 트레 역행 없고요. 트레 쭉 받았다.
<laughs> 나 맥크리랑 1대1 하는 중.
나이스.
나 맥크리랑 1대1 했어. 나이스. 죽었네.
이거 정리되나, 이거?
나이스.
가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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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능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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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하나까지, 하나까지. 수면 없는 하나.
이거 아나 위주로 계속 해킹할게요.
캐서디, 상대 캐서디 뒤돌아서 궁
네.
<clears throat>
쓸 것 같은데 계속 하는 게.
캐서디 정면에 있어요, 지금.
아, 예.
나 여기.
어, 나 여기. <laughs> 나 여기.
캐서디 반. 캐서디 반.
예. 아나 힐 중.
석양 있어요?
거기 힐 안 돼.
조금 바꿔 갈게요.
나 가는 중.
힐 바꿔 가야겠다.
역행 없거든?
아이고.
뭐? 내 방울이 안 닿았어.
여기 골목까지 주죠, 골목까지.
까비, 까비.
해저드, 해저드 갈랐다, 해저드, 해저드.
와, 질 박히는 거 보소?
해저드, 해저드.
펄스 있어요, 펄스 있어요, 펄스 있어요.
아, 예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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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능, 가능. 3명 묶어놨어요.
아!
펄스, 펄스 있어, 펄스.
이 새끼가! 나 너무나.
안 되겠다. 이거 살게요, 일단.
네.
내가 어머 해줄게. 여기 브레이크 때.
해면 빠지고.
일단 화물 홀딩 중.
우리 아나 가는 중. 우리 아나 가는 중.
아, 들켰다.
일단 계속 홀딩하고 있어요.
나이스.
벌써 맞아도 돼. 진짜 뭔 말인지 알지?
아니,
캐면 던져볼게요.
안돼! 찬다.
나이스 1벤.
뻥 있어요?
뽕 가능, 뽕 가능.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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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안와봐, 안와봐.
하나 할게, 하나 할게. 하나 할게.
저 땡기는 중.
해저드 반?
아, 나 트레랑 영혼의 1대1.
아이고.
재우는 중? 잠깐만요.
해저 잤다. 해저, 아이고. 해저 필, 해저 필, 해저 필.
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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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다.
할 수 있나?
우리 하나 물린다.
아이고, 까비.
아,
안 돼. 아쉽다.
아, 영혼의 1대1 내가 져가지고 밀렸다.
해저드도 못 따왔네. 아, 너무 아쉽다.
아, 저거 잡고 갔으면.
<laughs> 왜 덤비게.
그니까.
<laughs>
여기 해저드? 2층에?
이번에 MP랑 키리코공.
와, 씨.
오케이.
프렌님 견제 엄청 빡세게 하시네.
그 역행 없다.
천천히 한 번만 하자, 천천히. 윈스 왔어요?
MP로 바로 갈게요.
맹.
네, 솜브라 오면 바로 갈게요.
트레 어디 갔냐?
MP 걸면 바로 뛸게요.
네. 고고고고고고. 힐러, 힐러.
고고고고.
고고고고고고고고.
재워놨어, 재워놨어, 재워놨어.
나이스.
어디였어?
<laughs> 하나 잡고 갔는데.
피 관리할게요. 윈스 피 관리할게. 브리브리.
브레이킹.
브리온, 브리온, 브리온.
응.
우리 짤. 저 힐러
해저드랑 트레 남았다.
확인해.
없어요, 저기?
트레 반피.
그래, 역행 빠진 거? 아, 이거 해저드한테 계속 다닌다.
가는 중.
포인트 밀게요. 힐 밴 받았다.
헤드 반.
수면 없는데? 수면 없어, 수면 없어, 수면 없어. 아나.
안 보여, 안 보여. 아이고.
아이고.
해서 있죠? 하나, 하나, 하나.
살려주세요.
나이스. 나이스.
살려드리러 왔어요. 안녕하세요.
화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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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물.
거점 밀려는. 하나, 뒤에, 뒤에, 하나.
뛰어, 뛰어, 뛰어. 됐다. 아.
뺏기고 있었네.
뭐야. 우리 언제 이렇게까지 밀렸어? <laughs>
우리? 한눈판 사이에. <laughs>
진짜 나는 팔아버렸다.
앞다리 먹고 있어야겠다, 이거.
자리 좀 잘 잡을게요.
제가 밀게요.
아, 계속 해저드한테 원점프 당해가지고.
응.
저기 나와요.
여기.
캐서디 쪽 애들 다 온다. 트레 왼쪽 돌아요.
힐 밴 빠졌어?
뽕 있어요.
뽕 확인.
여길 한번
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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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해면 넣어놨어요.
브리, 렐레레레레레.
그래, 재워놨어.
어, 나 손도 못하는데? 헐.
해저드 궁 피했고.
브리기트 해줄까?
하나 짤.
아쉽다.
까비, 까비.
아, 쏘리, 쏘리.
근데 아직 해볼 만한데.
네.
완전. 우리 손 괜찮지?
아.
일단 괜찮아요.
뭐야, 뭐야.
캐서디요?
가려줄게, 가려줄게.
캐서디요?
갈렸는데?
캐서디요?
아이.
나이스.
트레 2층, 트레 뒤에.
뒤에 트레 돌아요.
봤어요? 제가 볼게요, 제가 볼게요.
언니 땡겨, 땡겨, 땡겨.
땡겨줘, 땡겨줘.
땡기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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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땡기자.
힐 밴이야?
하나 확인.
해저드 킹.
가자, 가자.
내가 잡았어?
트레 피.
해저드 필, 해저드 필.
힐러 다 먹는 중.
뒤에, 뒤에, 브리, 뒤에, 브리, 뒤에, 브리.
트레, 트레, 트레 제가 볼게요, 트레
브리 살아있어.
뭐야, 이거.
제가 볼게요. 브레니.
브리, 브리.
불이랑 같이 있어, 불이랑 같이 있어.
브리 필, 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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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.
아, 나 이거 죽었다. 아유.
아나까지 짤.
뭐야? 나 피가 없어서, 잠깐만. 우리 그때 힐이, 피가 없어.
원일, 원일. 원일.
천천히, 천천히.
피관리.
MP 있어요?
쿠키 두 개 다 줬어.
이거 제 오리사궁에 EMP 같이 쓸까요?
네.
10초?
스나이퍼 왔다.
이거 홀딩 오리사님 좀 해주세요.
네.
벽 갈렸어.
쓸 때 말해주세요.
뒤트레, 뒤트레.
2층, 2층 캐서디.
EMP, EMP, EMP.
아, 내가 죽어? 이거 나 불이 없음, 불이 없음.
타개피, 타개피. 타개피, 타개피.
이거 뒤에 트레 있거든? 나이스.
잡았어, 잡았어. 재워가지고.
오른쪽으로 밀어봐.
아, 너무 잘 지었는데?
나이스, 나이스.
타이가 돌아요.
쟤 비빌 거 없어요.
오늘 좀 잘 되네.
<laughs> 나이스.
아하.
나이스 자장가. 아, 가는 중.
아, MP 좋았다.
나이스.
오, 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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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휴.
이걸 어떻게 이겼냐? 말도 안 돼.
아, 죄송해요.
<laughs>
이거 너 뛰는 거에 그냥 계속 죽는다. 원콩으로.
아, 잘했어요, 완전.
괜찮, 괜찮, 괜찮.
갑자기 잘한 거.
괜찮아요. 제가 더 많이 죽었어요.
오.
아닌가?
아닙니다.
<laughs>
<laughs> 저 지금
아, 한타 때마다 계속 잘려가지고. 와, 이게 너무 좋았다.
스카랑 다이다이 하다가 한 3번 죽은 것 같은데?